그러던 나에게도 어느 날 사랑이 살며시 찾아왔습니다. 그녀의 이름은 말자였습니다. 말자는 찐빵집 딸이었습니다. 내가 밤늦게 연탄 배달을 하고 집으로 돌아올 때면 말자는 언제나 사늘이 식은 앙코 없는 찐빵을 내 입에 넣어주곤 했습니다. 비록 맛없는 찐빵이었지만 내 사랑 말자가 주는 찐빵이었기에 언제나 저는 맛있게 먹어주곤 했습니다. 우리는 휴일이 되면은 바닷가를 찾았습니다. 일산해수욕장 정자 바닷가. 말자는 언제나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아들, 딸 구별 말고 하나만 낳아서 기똥차게 기르자고. 그리고 자기가 평소에 좋아했던 노래라며 조용필의 창밖의 여자를 흥얼거리곤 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말자는 찐빵집 딸이었기에 밀가루집 사장아들하고 정략 결혼이 이루어져야 했습니다. 말자는 그렇게 내 곁을 떠나갔습니다. 저는 그날따라 마시지 못하는 깡소주를 밤새도록 마셨습니다. 이렇게 마시고 나면은 말자의 그 영상을, 말자의 해맑은 미소를 지울 수 있으리라 생각을 했습니다. 잔은 이고 곱기만 한데 그 안에 가득 찬 투명에 가까운 액체는 독으로 쓰이는 풀만큼 쓰기만 했습니다. 그러나 저는 마셨습니다. 밤새도록 말자의 해맑은 영상을 마셨습니다. 어느 날 할 일 없이 주리원 백화점 앞을 왔다 갔다 하다가 말자 친구 먹자를 만났습니다. 아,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말자가 밀가루 포대를 옮기다가 밀가루 포대에 찡겨가지고 뒤졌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. 이 빙신 같은 말자, 이 문디 같은 말자, 이 쪼다 같은 말자, 나하고 결혼했더라면 그렇게 쓸쓸하게 인생을 마감하진 않았을 텐데. 저는 말자 무덤 앞을 찾아갔습니다. 말자가 평소에 좋아했던 조용필의 창밖의 여자, 이 밤이 다가도록 밤새도록 목 놓아 불러줬습니다. 말자야, 내 사랑 말자야, 누가 진정 사랑을 아름답다 말했니? 말자야, 내 사랑 말자야, 누가 진정 사랑을 아름답다 말했니? 차라리 그의 내 뺏긴 손으로 내 모가지를 졸라 숨지게 해. 말자야. 그대의 흰 손 돌아서 눈 감으면 강물이여라. 한 줄기 바람 되어 거리에 서면 그대는 가로등 되어 내 곁에 머무네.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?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?
차라리 차라리 그대의 흰 손으로 나를 잠들게 하라.
하면 멍멍개가 개를 쫓던 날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. 잃어버릴라 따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. 세월만 휘휘 금정고무신 우리 어머니. 이고장에 가면 사오려나 금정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거기 거기서 잘 들었네. 잃어버릴라 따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. 세월만 휘휘 금정고무신 우리 어머니.
경진이가 너무 잘 불러가지고 이거 노래하고.
형님, 내 이러면 되죠?
됐다, 됐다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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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를게. 간밤에 울던 제비 날이 밝아 찾아보니 음악 끝에 빈 둥치만이 무궁말리 머나먼 길 다시 오마 찾아가나 은퇴의 꿈다니.
아줌마, 여 공연 한번 보고 가십시다. 예? 공연 한번 보고 가있어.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좀 해줘야 된다.
에헤야 날아라 헤야 꿈이여 그리운 내님 계신 곳에
저, 저 백댄서 어디 갔노? 아, 진짜 와 이러노 저. 백댄서 시원찮네, 시원찮네.
우와.
저 하늘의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오매 불망 내님 내게로. 이상 끝. 길가에 꿈에 찌기가 죽는 말자를 갖다가 안 올 수가 있나?
아, 다 있었구나.
좋아요.
온다.
좋아요.
감정을 실어가 남자도
그러니까 말할 때도 감정 실고 안 실고 또 다르거든.
느낌이 다르죠.
그래,
그래가 지금 또 이거는 그냥 해서 그렇지 마이크 잡고 딱 하면 감정이 좀 실리지. 왜냐하면 이게 쫙 빠지기 때문에.